나는 박근혜하고 달라요. 여러분 다 덤벼도 나 못 이겨. 왜? 하나님이 내 편이고 진실이 내 편이고. 가장 무서운 것은 진실입니다. 진실. 오늘 내가 여기 조사받으러 온 것은 팔십 건 이상을 내가 저 고발당해서 조사를 받았습니다. 거의 다 무혐의가 다 됐고, 그런데도 철없는 그 젊은 좌파 애들이, 그 잘못된 전교조 교육을 받은 그런 애들이 끝없이 나를 고발 자체를 가지고 나를 힘들게 해서 고발 그 조사받는 과정을 통해서 나를 힘들게 하려고 계속했는데 내가 뭐 조사 다 받았어요. 지금 내가 오늘 조사받으러 온 것은 원포인트예요. 딱 하나예요. 시월 삼일 날 이제 그 국민대회, 이게 건국 이후에 최고의 모임인데 뭐 좌파 우파를 다 합해서 최고의 집회가 이루어졌는데, 내가 광화문에서 이제 사회하고 그것을 다 끝나고 청와대를 갔더니 청와대 안에서 그 폴리스 근단체가 탈북자 단체가 어 경찰들과 몸싸움에서 그런데 그래서 아마 연행이 돼서 한 삼, 사십 명이 연행돼가지고 조사받고 나왔어요. 그러니까 나는 그동안에 왜 안 왔냐 하면은 그 자체는 아예 말 자체도 아니고 나를 여기로 오라고 할 필요도 없이 내 뒷조사해보면 다 드러날 일인데, 난 탈북자에서 몇 명이 연행된 사건이 있었잖아요. 그 연장선에서 그들이 저 한 행위인데 그것을 나하고 자꾸 연관시키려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또 오늘 내가 출두를 해줬지만 앞으로 뭐 내란 선동 이런 거에 대해서 출두하라면 나 안 올 겁니다. 절대. 왜?